자, 다음 11번입니다. 자, 2022년도 상반기 동안 성호기업 거래처와의 거래에서 발생한 외상매출금과 받을어음의 합계액은 얼마인가입니다. 자, 이 문제에서 키워드는 성호기업이라고 되어 있고요. 거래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처에 발생한 외상매출금과 받을어음의 합계액을 찾는 거니까 요거는 거래처 원장에 자, 클릭해 줍니다. 그래서 거래처이고요. 거래처 원장으로 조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전표 장부관리 쪽에 보시면은 거래처 원장을 자, 클릭해 줍니다. 자, 거래처 원장에서 이제 보면은요, 두 가지를 봐야 되는데, 그 첫 번째는 외상매출금이고요. 두 번째는 받을어음에 이제 해당하는 부분을 찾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합계액을 찾는 거기 때문에 외상매출금에서 받을어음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기표 기간은 상반기 1월 1일부터 6월 30일로 해가지고 성호기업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호기업에 발생한 외상매출금과 받을어음의 합계액인데, 외상매출금에 해당하는 금액은 증가금액에 보시면 됩니다. 잔액으로 보시면 안 돼요. 발생했다 라는 뜻은 차변에 해당하는 거를 보기 때문에 그래서 증가칸에 이제 보시는 거고요. 그래서 외상매출금은 2억 8,600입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받을어음은 이제 한번 검색해 볼까요? 받을어음은 이제 발생된 금액이 얼마냐면은 3천만 원이 돼요. 받을어음은 3천만 원. 그러면 이 두 개 합치면은 얼마냐면은 3억 1,600이 됩니다. 근데 잔액으로 조회를 하시면은 답이 1번이라고 생각했었지만 발생한이라고 이미 돼 있기 때문에 요거는 차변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차변에 있는 금액을 이제 합치면은 3억 1,600만 원의 정답이 이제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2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1번 아닙니다. 잔액 보시면 안 돼요. 절대로. 증가칸에 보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12번입니다. 자, 2022년도 10월 2일 우리 소프트 주식회사 거래처에 상품 매출한 후에 받을어음을 받았다. 해당 어음의 만기일은 언제인가입니다. 자, 이 문제의 키워드는 받을어음입니다.
받을어음인데 만기일을 찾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받을어음에 해당하는 자가 2022 02000003을 받았다라고 돼 있기 때문에 요거는 계전별 원장에서도 찾을 수는 있습니다만, 계전별 원장에서 보기에는 또 이리저리 또 더블 클릭해가지고 만기가 얼마인지 그것도 고려하기가 시간이 좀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그때 9월달 거를 참고해서 보시면은요, 받을어음과 지급어음에 해당하는 키워드는 어디서 본다 했냐면은 자금관리 쪽에 해당하는 받을어음 명세서와 지급어음 명세서를 자, 보라고 했었어요. 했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참고를 해서 이렇게 이제 보아주시고요. 그래서 저는 자금관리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금관리 쪽에 보시면은 받을어음이기 때문에 받을어음 명세서를 자, 클릭해 줍니다. 자, 클릭을 하면은 뭐 어음조회 해도 되고요. 어음조회 해도 뭐 나오면은 뭐 상관없는데, 그래서 날짜는 2022년도 10월 2일부터 2022년도 12월 31일자를 검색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이 어음번호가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해 줘야 되기 때문에 자가 2022 02 02 00003 이라고 돼 있죠. 맞아요. 예, 만기일자는 언제냐면은 12월 16일자입니다. 거래처명은 우리소프트 주식회사 거가 되고요. 그래서 정답은 4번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뭐 끝내는 것보다는요, 혹시나 계전별 원장에서 볼까봐 자, 한 번 더 얘기를 합니다. 자, 총계정 원장에서 보시면은요, 날짜가 10월 2일부터 12월 31일자로 이렇게 이제 조회를 하시면은요, 계정 과목은 받을어음으로 잡아줘요. 그러면은 하나가 10월 2일자 330만원짜리가 뜨고요. 근데 이 원장 조회가 우리 소프트 주식회사 거라고 더블 클릭하면 나옵니다. 나오는데 330만원 돼 있죠. 그러면은 이 거래처가 지금 현재는 되네요. 이제 이동이 되는데, 이동이 되면은 지금 안 보이는 걸 화면 분할 좀 할게요. 자, 돼 있는데 지금 계정 과목이 지금 받을어음 되어 있죠. 받을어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만기일은 2022년도 12월 16일자라고 이렇게 또 확인이 가능합니다. 요 이제 계전별 원장으로 보시는 분들은 요렇게 더블 클릭을 해서 전표 입력까지 추적하면은 만기일이 떠요. 이제 만기일이 뜨는 거고, 어음번호 있고 만기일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고, 아니면은 받을어음 현황에서 확인해 줘도 되고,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답지가 뭐 100% 이렇게 이제 표준이긴 하지만 뭐 이런 방법을 더 찾을 수 있다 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함이에요. 좀 특이하게 좀 찾으시는 분도 계시긴 해요. 정석대로 이제 조금 넘어서 아 여기에서도 조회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나라고 이제 보면은 저도 이 방법이 오 되겠다 라고 좀 생각하는 경우도 좀 많아요. 자, 13번입니다. 자, 주식회사 큐브는 채권 회수가 되지 않은 기간이 3개월을 초과한 거래를 파악하고자 합니다. 선입, 선출법에 따라 거래처별 외상매출금 잔액을 확인할 경우 2022년도 3월 31일 현재 3개월을 초과하여 회수되지 않은 금액이 존재하는 거래처는 몇 곳인가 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채권 회수가 거래되지 않은 것을 파악하고자 한다. 요게 이제 서론이 다 키워드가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어디로 보냐면은 채권 연년 분석으로 이렇게 보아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문제 자체가 다 키워드이기 때문에 키워드를 보시면은 아 여기는 채권 연년 분석으로 봐야 되겠다. 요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전표 장부관리 쪽에 클릭을 해서 채권 연년 분석 쪽에 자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채권 잔액 일자는 2022년도 3월 31일까지입니다. 문제 적혀 있어요. 3월 31일 현재라고 되어 있고요. 전 개월수는 3개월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요렇게 요게 이제 입력하는 라인이고요. 계정 과목은 외상매출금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보실 때 어떻게 보냐면은 무조건 조회기간 이전 걸로만 보셔야 돼요. 무조건 보실 때는 요게 이제 3개월 이상 회수되지 않은 거래처를 찾고자 하는 거니까, 그러면은 문제에서는 여기서 이제 존재하지 않은 거래처를 찾는 거니까 지금 존재하는 거래처는 주한실업, 그 다음에 형광공업과 도민실업이 지금 3개월 넘게 돈을 못 받은 상태예요. 그러면은 3개월을 초과를 해서 회수되지 않은 거래처는 몇 개예요? 그렇죠. 성우기업 거랑 한동테크랑 중원 거죠. 몇 개냐면은 3번 3개가 되겠습니다. 자, 14번입니다. 주식회사 큐브의 업무용 승용차 차량에 대한 운행기록부를 작성했답니다. 자, 업무용 승용차 키워드가 돼요. 자, 그러면은 1월 한 달 동안 업무에 사용하는 비율은 얼마인가 입니다. 자, 업무용 승용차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 키워드가 됩니다. 그래서 업무용 승용차로 되어 있으면은 업무용 승용차 쪽에 해당하는 업무용 승용차 관리에 자, 클릭해 줍니다. 업무용 승용차 다 업무용 승용차 관리 쪽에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운행을 했다고 하니까 업무 사용 비율을 찾는 거잖아요. 운행을 했잖아요. 운행기록부 작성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업무용 승용차 운행기록부를 자, 클릭해 줍니다. 자, 그러면은 날짜는 2022년도 1월 1일부터 한 달 동안 썼답니다. 1월 31일까지예요. 자, 여기서 이제 클릭을 해서 자, 그러면은 12A 8087 소렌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8087 거는 지금 어디 있냐면은 제일 위에 있는 이제 큐브 거 요거 이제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봤을 때 제일 오른쪽 칸에 보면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주행거리는 총 얼마냐면은 300km만큼 썼고요. 잠시만요. 이걸 화면 분할을 좀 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보면은 총 주행거리는 이제 300km고요. 업무용 사용거리는 240km랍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오른쪽 칸에 보시면은 업무 사용 비율이 나오죠. 여기서 봐도 된다 확인하고 밑에서 보시고 그냥 이렇게 이제 전체에서 일반 업무용, 비업무용 해가지고 비율을 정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문제 딱 보이는 거 딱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정답은 2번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근데 만약에 업무 비용 못 찾았다 라고 하시면은 요거만 나눠주시면 돼요. 업무용 해가지고 전체에서 업무용 것만 하면은 80%가 나와요. 0.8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찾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정답은 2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15번부터 20번까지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5번부터 20번까지는 이제 매입 매출장 또는 부가가치세 관리 쪽에 펴주시고, 자, 요쪽 라인 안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15번입니다. 자, 주식회사 큐브의 2022년도 2기 부가가치세 확정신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입니다. 자, 이 문제의 키워드는 부가가치세 확정신고에 대한 내용이고요. 부가가치세가 끼어 있으면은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자, 한번 보아주시길 바랍니다. 자, 부가가치세 관리에서 부가가치세 신고서입니다. 자, 부가세 신고서에서 이제 보면은요, 1번부터 4번까지 이제 맞는지 안 맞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되고요. 기간은 이제 2기 확정이니까 2022년 10월 1일부터 2022년 12월 31일까지이고 불러오기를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 한번 봅시다. 고정자산 매입세액은 존재하지 않는답니다. 오케이. 11번 란에 해당하는 고정자산 매입과 14번 란에 해당하는 고정자산 매입이 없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번은 오케이, 맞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2번은 관할 세무서인 송파세무서의 부가가치세 신고 및 납부한다. 자, 요거는 일단 조금 이따가 한번 보도록 하고요. 부가세 신고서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3번. 매출세액보다 매입세액이 더 많아 부가세 환급 대상이다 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요 밑에 이제 보시면은 차가감하여 납부할 세액이 1626만원이라고 돼 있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이제 환급이라고 하면은 여기에 이제 마이너스 1626만원이라고 이렇게 나와야지 환급이 되고요. 근데 납부인 경우에는 마이너스가 없이 그냥 1626만원 이렇게 나와야지 납부 대상이 돼요. 그러면은 3번에 해당하는 내용이 맞냐 틀리냐를 봤을 때는 요거는 틀렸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은 환급이 아니고 납부에 대해서가 맞다고 보시면 되고요. 매입세액이 좀 적습니다. 매출세액보다. 그렇기 때문에 3번이 틀렸다 라고 확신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4번 성호기업 거래처에게 세금계산서가 발급되는 매출을 하였다. 요거는 뭐 그냥 1번 라인에 클릭을 해서 여기 이제 과세 매출에 여기 더블 클릭 해주면은 성호기업이 지금 1번 란에 해당하는 세금계산서 발급분에 지금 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금계산서 발급될 매출했다라는 얘기가 맞고요. 그 다음에 2번인 경우에는요, 송파세무서는 어디에 보냐면은, 자, 2번인 경우에는요, 송파세무서에 부가세 신고 및 납부한다는 거는 과세 표준에서는 볼 수가 없어요. 게다가 송파라는 얘기가 없고, 근데 원래는 어디서 보냐? 원래는 이제 인쇄칸에서 원래 이제 볼 수 있는데, 근데 시험 치면은 인쇄칸 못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쇄칸에 클릭하시면은 이제 그냥 일반 프로그램은 미리 보기 클릭을 해서 이제 밑에 보시면은 여기 작게 송파세무서장 기하라고 돼 있어요. 여기에 이제 보면은 송파세무서가 맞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시험 때는 못 보잖아요. 예, 못 보기 때문에 시험 때는 뭐 그냥 시스템 관리 쪽에 해가지고 사업장 등록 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확인하는 방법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관할 세무서가 송파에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틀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6번입니다. 자, 주식회사 큐브의 2022년도 1기 부가가치세 예정 신고 기간에 매입한 자산 중 기계장치의 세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자, 여기에 기계장치의 세액을 찾는 건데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여기 부가가치세가 지금 있고요. 그 다음에 기계장치를 찾는 건데, 자, 여기서 첫 번째는 부가세 신고서에서 보는 건데, 부가세 신고서에서는 자, 기계장치를 이렇게 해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예, 없기 때문에 그래서 기계장치만 찾고자 하는 거는 두 가지 이제 파트로 이제 보시는데, 첫 번째는 메인 매출장에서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메인 매출장에서 이제 보는 방법이 있고요. 사실 요거는 찾긴 찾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저는 이제 별로 추천을 드리고 싶은 바는 아니고, 두 번째는 기계장치니까 유형자산이잖아요. 유형자산에서 볼 수 있는 거는 여기서 볼 수 있죠. 건물 등 감가상각, 자산, 명세서 여기서 이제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건물 등 감가상각 자산 명세서에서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물 등 감가상각 자산 취득명세서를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쪽에 여러분들 부가가치세 관리 이제 찾으셨나요? 찾고 그 다음에 건물 등 감가상각 취득명세서를 자, 클릭해 줍니다. 자, 그러면은 기간은 2022년도 1기 예정이라 하니까 1월부터 3월달까지로 해주시면 되고요. 사실 요렇게만 하면은 안 뜹니다. 안 뜨기 때문에 반드시 불러오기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떠요. 그러면은 기계장치라고 딱 조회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기계장치를 보면은 정답 몇 번이에요? 그렇죠. 공급 가액을 찾는 거예요? 아니죠. 세액을 찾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2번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17번입니다. 자, 주식회사 큐브의 2021년도 제1기 부가가치세 확정 신고 기간 내 발생한 신용카드 매출세액 중 세금계산서가 발급된 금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요거 9월달에 나왔던 문제 똑같이 나온 거예요. 자, 신용카드 매출 발행 금액 중 세금계산서가 발급된 금액. 여기서 봐야 될 키워드는 뭐냐? 신용카드를 보는 게 키워드가 됩니다. 이제 키워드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신용카드도 동시에 세금계산서까지 발행을 했대요. 근데 여기서 이제 봐야 될 부분은, 첫 번째는 메인 매출장에서 찾을 수 있지 않냐고 생각할 수 있는데 메인 매출장에서는 못 찾습니다. 왜냐면은 입력을 했을 때는 세금계산서가 1순위이기 때문에 유형을 입력했을 때는 이미 과세를 처리를 했고요. 그거에 따른 계정 과목이 외상매출금이라고 해도 찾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메인 매출장을 못 찾고요. 두 번째는 신용카드에 관련된 부가세 서식을 찾는 거예요. 어디 있냐면은 그거죠. 저 신용카드 발행 등 집계표라든지 아니면은 수령등 명세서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발행 등 집계표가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부가가치세 관리 쪽에 자 클릭을 해서 신용카드 발행 집계표 수취명세서를 자 클릭해 줍니다. 자, 발행 집계표에 자 클릭을 해줍니다. 왜냐하면 수취명세서는 보시면 안 되고요. 매입 쪽이라. 그래서 발행 집계표에서 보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간은 언제냐면은 1기 확정신고 기간이기 때문에 4에서 6월로 잡아줍니다. 자, 그러면은 세금계산서 발급 금액이 얼마 나와요? 그렇죠. 3천만 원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발급된 금액은 얼마입니까? 그렇죠. 2번에 3천만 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8번입니다. 주식회사 큐브의 2022년도 제2기 부가가치세 예정신고 기간에 매입한 거래 중 비영업용 소형승용차 구입 및 유지 사유로 불공제되는 매입세액은 얼마인가입니다. 사실 키워드는 제일 뒤가 되는 불공제되는 매입세액을 찾는 건데, 불공제 매입세액은 부가세 신고서에서 못 찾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유까지는 나오진 않고요. 금액만 나오기 때문에 부가세 신고서에는 찾을 수가 없고요. 그래서 어디 찾냐? 매입세 불공제니까 부가가치세 관리에서 매입세 불공제 내역을 자 클릭해 줍니다. 자, 예정 신고 기간, 즉 2기에 해당하는 예정 신고 기간을 의미를 하기 때문에 기간은 2022년 7월부터 2022년 9월로 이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고 나서 불러오기를 자 클릭해 주면 돼요. 자, 그러면은 비영업용 소형승용차 구입 유지라고 되어 있는데, 자, 여기에 해당하는 매입세액은 얼마가 돼요? 그렇죠. 200만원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19번입니다. 자, 주식회사 큐브의 2022년도 1기 확정신고 기간에 발생한 매출거래 대금 중 현금으로 받아 현금영수증을 발행해준 거래처는 어디인가입니다. 부가가치세라고 되어 있으면 부가세 신고서이긴 한데 현금영수증을 발행해준 거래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가세 신고서에서는 이제 현금영수증 발행해준 거래처까지는 찾을 수는 있는데 신용카드랑 끼어 있어서 어디에 있는지 잘 못 찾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메인 매출장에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메인 매출장에서 현금 영수증이니까 현금 과세 또는 현금 면세 쪽으로 보시면 되는데 부가가치세는 면세 쪽은 신고는 따로 수익금액만 보기 때문에 면세 쪽보다는 과세 쪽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금 과세 자 클릭해 줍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메인 매출장 자 클릭합니다. 자, 메인 매출장 클릭하시면은 세무 구분별로 이제 클릭해 주시고요. 조회 기간은 언제냐면은 1기 부가가치세 확정 신고 기간이기 때문에 1기 확정은 4에서 6월이 돼요. 그래서 2022년 4월 1일부터 2022년 6월 30일로 해주고요. 출력 구분은 매출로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세무 구분은 해주면 정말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헷갈릴 위험은 없고요. 그래서 세무 구분은 현금 과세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31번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현금으로 받아 현금 영수증 발행해준 거래처는 어디인가 라고 했을 때 거래처는 여기 찾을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주안 실업이 정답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번입니다. 자, 주식회사 큐브의 신고 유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인가 입니다. 자, 이 문제는 신고 유형에 대한 문제인데 2021년도에서도 나온 적 있고요. 2022년도 초반에서 이제 조금 이제 많이 나오는 추세로 보시면 돼요. 이 신고 유형에 대한 문제는요, 이제 주사업장 총괄 납부냐, 아니면은 사업자 단위과세로 할 거냐, 그거에 대해서 확인을 하는 문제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두 가지 사항을 확인하는데, 첫 번째는 어디에 확인하면은 그 사업장에서 이제 조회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시스템 환경 설정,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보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1번은 사업장 등록과 2번에 시스템 환경 설정을 보려면은 시스템 관리 쪽에서 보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시스템 관리를 클릭을 하시고 어디서 보시냐면은 여기 사업장 등록에서 클릭해 줍니다. 사업자 등록 클릭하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환경 설정 두 개를 같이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사업장 등록부터 봅니다. 자, 사업장 등록에서 1번부터 4번까지 이렇게 해서 이제 보아야 되는데, 이제 옳은 거를 찾는 거예요. 옳은 거를 찾으려면은 첫 번째로 봐야 될 게 뭐냐면은 주사업장 등록이 돼 있냐 안 돼 있냐 그거를 보는 거예요. 주사업장 등록이 되어 있냐 안 돼 있냐. 만약에 안 되어 있다고 하면은 이거는 각 사업장별로 신고 납부한다가 정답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주사업장이 만약에 되어 있다고 하면은 2번하고 3번하고 4번이 이 시스템 환경 설정에서 어떻게 설정되어 있는지 그거를 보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주사업장 등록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한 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사업장 등록에 클릭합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으면은 그러면은 이거는 무엇이냐? 2번하고 3번하고 4번은 아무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 주사업장을 등록을 하려면은 일단 주사업장하고 종사업장이 등록되어 있어야 되거든요. 사업장 단위과세 등록도 주사업장, 종사업장 다 돼 있어야 돼요. 근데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큐브 거랑 큐브 대전 지점이나 각자 신고 납부를 한다는 의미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20번의 답은 1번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주사업장 총괄납부나 사업장 등록이 되어 있다고 하면은, 등록되어 있다 했을 때 만약에 이제 보시면은요, 시스템 환경 설정에 클릭을 해서 여기에 사업장을 이렇게 컨트롤 F를 이용해서 찾아줍니다. 그러면은 부가가치세 신고 유형 되어 있죠. 자, 신고 유형이 되어 있으면은 이렇게 이제 1번하고 2번이 되어 있는데, 근데 만약에 1번이 돼 있다고, 아니다, 1번은 폐지됐고 2번인 경우에는 만약 2번이 돼 있다 라고 하시면은 정답은 이게 2번이 돼요. 그런데 2번 안 돼 있죠. 유형 설정은 0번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각 신고 납부를 별도로 한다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2번에 될 수 없는 거고 3번과 4번이 될 수 없다는 이유가 또 여기서 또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20번의 답은 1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문제 풀이 및 해설이 모두 다 끝이 났습니다. 93회차 2022년도에 시행한 ERP 정보관리사 회계 2급이고요. 회계 2급은 여러분들이 단시간에 공부를 해서 충분히 합격할 수 있는 자격증 중에 하나이고요.
그리고 기업의 ERP 프로그램을 이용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iCube가 표준에 해당하는 ERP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ERP 프로그램은 여러분들이 상상 이상으로 프로그램들이 많이 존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표준에 해당하는 iCube를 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면접 가서는 이카운트 쓰는데 뭐 괜찮겠냐 그러면은 ERP는 다 거기서 거기거든요. 그래서 배우면 다 그만이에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사용 가능하다, 요렇게 면접 때는 그렇게 답변을 해주면 돼요. 저는 ERP 자격증도 있고 회계도 할 줄 알고 이제 많이 배웠고 그래서 저는 프로그램 쓰는 데는 문제 없다. 아, 그럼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해주면 돼요. 그 사후에는 여러분들 생각하면 돼요. 그냥 사후에는 그냥 아이 뭐 그냥 어떻게 되겠지 뭐 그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근데 이게 뭐 이제 솔직한 대답은 솔직히 할 필요는 없다고 봐요, 면접에서는. 그래서 모든 거 다 부딪혀보고 배우시면 돼요. 그게 다예요. 그래서 이제 회계 2급은 요렇게 이제 풀이해서 여기까지 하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다음 94회차죠. 2023년도 이제 1월 말에 시험을 쳤는 회차입니다. 2월 14일에 시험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그 이후에 저는 업로드를 할 예정이고요. 이론에 해당하는 부분은 제 블로그를 통해서 보아주시고요. 해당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실용편에서 올려드릴 테니 많은 이용 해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아주시는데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꼭 회계 2급을 꼭 합격하시길 바랍니다.